신약성경 이백팔십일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앞뒤좌우 인사하며 축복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오늘 부활주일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잘 돼갑니다. 신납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축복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만 있으면 매사가 술술 잘 풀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에 관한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화색이 확 도시네요. 왜 그럴까요? 이 부활에 관한 설교가 지겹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주제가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그 소리를 듣기 싫기 때문에 부활에 관한 설교를 짧게 해야 된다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부활에 관한 설교를 짧게 해야 되는 이유는 부활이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더 이상 부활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며 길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laughs> 이러면 제가 곤란해져요. 할 만큼은 해야 돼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할 만큼 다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인 분명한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부활에 대해서 가짜다, 거짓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꾸며낸 이야기다 라고 하며 부활에 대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까지 있습니다.
영국의 무신론자, 무신론자가 어떤 사람인 줄 알죠? 신은 없다. 신의 존재를 부정하고 신의 존재를 믿지 않고 그뿐 아니라 신의 존재에 대항하고 종교와 신의 존재를 파괴하고 깨부수려고 하는 사람들이 무신론자들입니다. 영국의 무신론자 리틀스톤과 길버트 웨스트가 작정을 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허구임을 우리가 증명하겠다 하고 연구를 했습니다. 수많은 시간과 수많은 열정과 수많은 돈을 투자해서 부활이 가짜이다, 그 허구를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연구한 후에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들이 내린, 내린 결론은 우리는 더 이상 예수 부활에 대하여서 반증할 수가 없다. 우리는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더 분명해지고 더 확실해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다. 그리고 나 자신이 무신론자잖아요. 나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무신론자는 처음에 어떤 마음으로 연구합니까? 예수의 부활이 허구임을 밝혀서 예수, 기독교, 교회를 파괴시키려고 연구를 시작했는데 그 부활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허구가 아니라 더 확실하고 더, 더 분명한 역사적 사실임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앞에, 그 부활하신 주님 앞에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그분을 구주로, 자신의 주인으로 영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역사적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억지 주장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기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를 서늘한 무덤에다 갖다 놓으니까 다시 정신이 돌아왔는데 그것을 부활이라고 주장한다라고 하며 예수의 부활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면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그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것을 확인하고 예수님의 다리를 꺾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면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리를 꺾어 봅니다. 근데 구약에 예언한 대로 로마의 군병들이 보니까 예수님이 완전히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뭘 했을까요? 창을 가지고 예수님의 옆구리를 찔러서 물과 피를 흘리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로마의 군병들에 의해서 분명하게 확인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첫 번째 그림 좀 보여주세요. 예수님이 가정을 해봅시다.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예수님이 잡히셔서 밤새도록 고문을 당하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달려있다가 무덤에 내려갔거든요. 완전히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무덤에 내려갔는데 저 그림을 보면 예수님 무덤은 아니에요. 유대 무덤이 절에 생겼다라는 거예요. 저 무덤 앞에 큰 돌이 하나 있죠. 원. 저거를 무덤 앞에다 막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인봉을 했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아무도 못 열도록. 예수님이 그렇게 처절하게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여섯 시간 달려서 완전히 기진맥진했는데 설사 깨어났다 할지라도 저 무게가 이 톤이 된다고 합니다. 저것을 예수님 혼자 열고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장정 몇 사람이 밀어야지 열릴 수 있는 무덤의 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힘이 있어가지고 무덤을 열었다고 가정합시다. 저 무덤 앞에는 누가 지키고 있습니까? 로마의 정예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무덤의 문을 열고 나왔다 할지라도 로마 군병들에게 잡혔거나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이 기절이다, 다시 깨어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너무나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가 놓고는 몰래 숨겨놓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소리친다라고 하며 예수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나 억측입니다. 너무나 가소로운 부활에 대한 부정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 돌무덤 앞에 누가 지키고 있습니까? 당시 최강의 군대 로마의 병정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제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비급쟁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자 예수를 부인하였던 사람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사건 앞에서 모두 다 자기의 목숨 죽을 것이 두려워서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숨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죽은 예수를 훔쳐오기 위해서 로마의 군인들과 한판하고 예수의 시체를 훔쳐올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설사 제자들이 힘이 있어가지고 로마의 군병을 이기고 예수의 시체를 가져왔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 시체를 갖다 놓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했습니다라고 동네방네 다니며 소리치며 부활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당시에 예수 이야기를 하면 잡혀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비겁쟁이들이 설사 예수의 시체를 훔쳐왔다 할지라도 동네방네 다니며 예수 부활했다고 소리 못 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죽은 시체를 훔쳐와 놓고 예수가 부활했다고 소리치고 그 예수를 위해서 누가 순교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당시 예수를 따랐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희생하고 순교까지 했던 사람들입니다. 시체를 숨겨놓고 부활하지 않는 그 거짓 사실을 놓고 자기 인생을 허비하고 자신의 목숨을 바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시체 훔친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주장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너무 흠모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집단적 히스테리 증세에 걸려서 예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환영을 본 것이랍니다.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억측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세상에 더 계시면서 열한 번 이상 제자들과 여인들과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이셨고, 오늘 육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백여 형제에게도 보이셨고 바울에게도 예수의 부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은 실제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문가라는 것은 심리학자, 의사, 정신치료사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말하기를 집단적으로 환영을 보는 것을 사십 일 동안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집단적으로 사십 일 동안 동시다발적으로 환상을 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누가 말해요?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문가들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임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 속에서 실현되어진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부활은요, 기독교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지금까지 세계 역사가 이천 년을 이어져 왔습니다. 그 이천 년을 이어져 오면서 나라들이, 인종들이, 문화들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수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받게 되고 수많은 나라들 속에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이 지구상에 예수 이름을 믿는 자가 약 이십삼억 명이 됩니다. 수많은 나라들 속에 교회가 세워져 있고 지금도 선교지에는 끊임없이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백삼십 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몇 개입니까? 오만 개가 넘습니다. 약 천만 성도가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누가 이 거짓을 믿겠습니까? 누가 이 거짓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목숨을 바치겠습니까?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이렇게 긴 역사 동안에 기독교가 존재해 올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나라와 인종과 문화를 초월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십자가의 앞에서, 그 부활의 영광 앞에서 자신을 고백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또한 그 사람들이 수많은 교회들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벌써 들통이 났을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벌써 기독교는 끝이 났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천 년 역사 가운데 교회 역사가 계속되어져 오며 예수의 부활이 사실임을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가짜도 아닙니다. 히스테리 정세도 아닙니다. 꾸며낸 이야기도 아닙니다. 분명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실, 진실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요, 성경 말씀이 진실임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에 관한 예언의 말씀들, 상징의 말씀들이 삼백 가지 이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것, 성육신 하실 것, 아기 예수님으로 오실 것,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것, 백성들의 치료자가 되실 것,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것, 유대인들의 음모가 있을 것, 가룟 유다의 배신이 있을 것, 예수님이 로마의 병정들에게 그의 옷이 나누어질 것, 예수님이 이 땅에 구주로 계실 것, 구약 성경에 일일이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이 예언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함으로 완전하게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요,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천여 년 전에 시편 이십이 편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메시아의 부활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오백 년 전에 다니엘도 영원한 생명의 부활과 영원한 저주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시편 이 편 칠 절, 삼십 편, 사십 편, 백십 편, 백십팔 편, 호세아 오 장에도 스가랴 십이 장에도 예수에 관한 부활의 예언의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역사적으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복음서를 보십시오. 사복음서 모두가 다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자세하고 너무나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약에 예언하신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이 역사 속에 실제적으로 부활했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 어떤 예수님입니까? 역사 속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은요, 그 부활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엄청난 축복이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을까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고 말씀하는데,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라는 것은 대표성의 의미를 갖습니다. 대표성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성도들도 예수님과 동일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에 함께 부활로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축복하십시오. 당신도 부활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 부활의 대표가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잘 쓰는 예화가 있죠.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축구를 하면 누가 이겨야 된다고요?
다 일본 편입니까? 아니죠. 우리나라가 이겨야 되죠. 축구 시합에 보면 몇 사람이 축구를 합니까? 열한 사람이 축구를 합니다. 그런데 열한 사람이 이겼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겼습니까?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나라가 이겼습니다. 열한 사람의 대표가 축구 시합에 졌습니다. 누가 집니까? 왜 열한 명이 축구를 했는데 그 열한 명이 이겼다라고 말하지 않느냐? 열한 명이 축구를 해서 졌는데 왜 열한 명이 졌다고 말하지 않느냐? 그들이 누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부활의 대표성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그 예수의 부활의 첫 열매, 예수의 부활의 대표성 속에 속하여져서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첫사람, 인류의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사람이 죄 용서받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과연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두 번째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요. 저 사람은 누굴까요? 어이, 어떻게 알아요? 아, 역사 공부를 잘하실 분 같아요. 중국의 진시 황제입니다. 저 사람은 불로불사의 욕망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선남선녀를 동원해서 불로초를 구해 먹었던 사람. 다시 말하면 세상에 좋은 것은 다 먹었던 사람입니다. 오래 살려고, 안 죽으려고. 하지만 저 황제도 죽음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저 중국의 진시 황제가, 불로불사를 추구했던 진시 황제가 죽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줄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웅호걸도, 남녀노소, 물질을 가진 자, 배운 자, 가난한 자, 이 세상의 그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무엇일까요? 세상의 그 무엇도 사람의 죽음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진시 황제가 증명해 주었어요. 왜요? 세상에 좋은 것 다 먹었잖아요. 안 죽으려고. 세상에 좋은 것 다 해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욕망인 불로불사를 하지 못했다는 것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죽음을 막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은 영원한 형벌이고 지옥에서의 고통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심판과 형벌과 지옥의 문제를 완벽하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지 못했다면 죽음을 정복하지 못한 거예요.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형벌의 문제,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인생들이 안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 지옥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도 죽음을 정복하는, 심판을 면제받는 그런 은혜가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그런 엄청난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뭘까요? 부활은 대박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은 대박입니다. 부활이 뭐라고요? 아, 요즘 우리나라 대통령께서 정치를 잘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분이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통일은 대박이다. 그것보다 더 대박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에 그 누구도 피하지 못할 문제, 세상에 그 무엇도 막지 못할 문제, 그 문제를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해결하셨고, 우리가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해결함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활이 대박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하십시오. 부활은 대박입니다. 그리고요, 이 부활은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능력이고 축복이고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깨뜨렸거든요.
부활하심으로 사단과 지옥의 권세를 깨뜨렸거든요. 그 주님의 권세가 부활을 믿는 자의 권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 주님의 권세가 우리의 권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권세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권세를 가지고 세상에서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바로 대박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 부활을 믿지 않으면은요, 심판과 형벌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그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실수이겠구나. 여러분 동의가 안 되십니까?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가장 큰 오점이고 가장 큰 실수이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뒤집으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부활을 믿기 때문에 인생의 가장 좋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내가 가슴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 그것이 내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것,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은 것이라면 우리의 남은 인생 가운데 예수 부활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부활 이후의 사건들을 기록한 것을 보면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남은 인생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소년이 미술관에서 그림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그림 보여줄까요? 이 그림을 보고 있는데 신사가 자기 옆에 와서 같이 그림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년이 그 신사에게 그림 설명을 한 거예요. 저기 가운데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신사가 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듣고 있는 거예요. 다시 아이가 말했어요. 여기 보이세요? 저 사람이 로마의 군인이에요. 저 사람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신사가 귀찮은 듯이 이제 그냥 그 미술관을 나가버렸어요. 근데 신사가 한참 걸어가는데 뒤에서 아저씨, 아저씨 하면서 부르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돌아보니까 그 소년인 거예요. 그 소년이 쫓아왔습니다. 왜 부르느냐 물어보니까 그 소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아저씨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 부활하셨어요. 아저씨한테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어서 달려왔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저 십자가의 주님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라, 그것이 내 인생의 가장 잘한 일이라고 확신을 한다. 저 세상에 가장 큰 실수를 하고 살아가는, 가장 큰 오점을 남기고 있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영혼들을 향해 달려가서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는 오늘 여러분 자신들이 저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확신하며 부활의 축복과 능력을 삶 속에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 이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 삶 속에서 날마다 선포하여서 가장 큰 실수를 하여서 지옥으로 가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여서 그들에게도 예수 생명을 심어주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